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사 장 구 절입니다. 빌립보 사 장 구 절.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기도하고 말씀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말씀 그 축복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주의 말씀이 깊이 뿌리내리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복음에 집중된 기준입니다. 기도하고 말씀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고 응답 주셔서 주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사람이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마음과 생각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기준을 갖고 있느냐, 음, 자기가 기준을 세울 수 있는 지식, 상식 이런 거 많이 있죠. 그리고 습, 그, 음, 경험했던 거 이런 것들이 어떤 삶의 기준이 되겠죠. 그런데요, 그래서 사람은 음, 결국 실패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언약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주권이, 하나님의 시간표가, 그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이것이 내 삶의 기준이 되면 우리는 요셉처럼 다윗처럼 승리하고 확실한 증인이 되어줄 것입니다. 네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라 했죠. 우리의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과 생각, 우리의 기준, 마음과 생각이 무엇을 기준으로 하냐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어, 기도의 결론이 뭡니까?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랬습니다. 복음은 완성된 응답입니다. 우리 마음과 생각이 종교와 차별되게 완성된 응답인 복음, 복음 대신 그리스도에게 집중되어지면, 그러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믿음의 선배들처럼 반드시 능력과 승리에, 당신들이 나를 팔아서 내가 여기 온 게 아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고자 나를 먼저 이곳으로 보냈다. 자, 내가 왜 여기 와야 될 이유가 없겠냐. 저 할례받지 못한 짐승 같은 그러한 인간이 하나님을 모욕하는데 당신들 하나님을 믿는데 한 명도 저들과 대적할 놈이 없지 않냐. 내가 여기 와야 될 이유가 있어서 하나님 나를 여기를 보냈다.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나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내 수준, 내 환경, 내 가진 지식, 식견 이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적 시간표를 따라주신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가는 그러한 마음과 생각, 그러한 것이 믿음이고 그게 바로 기독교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네 믿음대로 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완벽한 응답은 바로 복음입니다. 이 복음의 비밀로 우리 주님이 너는 복이 될지라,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되어줄 수밖에 없는 응답의 주역이 되도록. 여러분, 왜 그렇게 됩니까? 복음의 완전성입니다. 복음은 부족함이 없는 완전한 하나님의 축복이고 응답이고 능력이고 영권입니다. 모든 흑암과 저주의 세력을 꺾는 인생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축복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어요. 언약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성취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말씀은 누구도 바꿀 수 없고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말씀의 언약의 절대성입니다. 그 축복을 하나님이 증명하고 나타내도록 하나님은 이 시대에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주권의 불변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는데 누가 우리를 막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부족하고 모자라고 또 작게 어떨 때는 실수하고 또 연약하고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언약적 담대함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왜죠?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누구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니까요. 주권의 불변성입니다. 자, 이 비밀을 알고 이 시대는 내가, 우리가 내 현장은 내가 책임져야 된다. 내 가정, 내 가문은 내가 책임져야 된다. 이게 바로 뭡니까? 시간표의 응답성입니다. 우리가 그 시간표를 믿을 때 강단에 쏘아진 주권적 시간표의 절대성, 이 시간표 말씀 성취를 따라서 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그 기도와 그 안에서 기도가 회복되어지고 그 안에서 도전이 또 그 안에서 신앙 고백이 회복되어질 때 모든 흑암의 세력이 꺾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주권적 불변성의 절대성의 그 완전성의 응답성의 이 비밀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복음의 완전성, 언약의 절대성, 주권의 불변성, 시간표의 응답성. 여러분, 이 완전한 하나님이 주신 누구도 바꿀 수 없는 절대절명한 축복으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이 뿌리를 내리게 되며 그 비밀과 방법에 붙잡히게 되므로 하나님이 성령이 불러시키는 일이 여러분의 발걸음 앞에서 술술 풀리고 해결되어지고 성령이 불러시키는 일이 되어지는 역사의 주역되길 살아계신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절대 기준이 언약이 되고 복음이 되고 하나님의 주권이 되고 시간표가 되고 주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절대절명한 방법이 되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보좌와 통하는 믿음이 되고 언약적 믿음이 되고 복음적 믿음, 성경적 믿음이 되어서 네 믿음대로 되리라는 주의 말씀의 성취를 보게 되도록 잃어버린 교회를 회복시키고 주의 나라를 확장하는 능력의 백성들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손에 의탁하고 우리의 주 왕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시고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 돌보신 은혜와 은사가 참복음의 능력으로 쓰임받도록 부름받은 귀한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